옆에 분 정면으로 던지고. 예. 오케이. 오, 선생님. 오, 강원도에서 오셔가지고, 선생님.
아, 터졌어. 또 터졌어. 왜 이래.
줄 끊어진 거 아니야?
저 이거 한 번만 묶어주세요.
선생님, 저 전갱이 낚시하는 선장한테 지금. 선생님, 저 전갱이 낚시하는 사람인데요, 선생님. 잠깐만. 어, 선생님, 저 낚시 경력 저 너무. 선생님, 저, 저는요, 이거, 어, 다섯 살 때부터요, 오십 원 넣고 오락실 그거 하는 거에서 하루 종일 살던 사람이거든요. 고등학교 때 오십육 일 결성하고, 제 그, 모든 인생은 그 디아블로와 스타크래프트와 리니지에 다 바친 제가 그 게임 경력이 엄청난 사람인데, 저한테 그 디아블로나 리니지나 스타크래프트 쪽에 이렇게 무-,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잘해드릴 수 있는데, 이렇게 하면 돼요.
어, 이거 라인,
직결로 하면 돼요.
라인이 서클에도 날아간 거 아니에요? 서클에도 빠진 거 같은데?
아니, 초콜릿도 안 빠졌어요.
그럼 중간에.